안녕하세요. 불러서. 안녕하세요. 오시는데 불편하진 않았어요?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?
오래 걸리진 않았지.
어,
와, 여기서 자자는 거야?
네. 안 하죠.
그건 안 할래.
왜?
아, 너무 피곤해. 너무 자야 돼. 좀.
잔다는 게 저스트 슬립?
응. 누가 또 와?
어.
어?
얘들아 나와 왔어. 강목 강목.
누구야?
얘들아 왔어. 내가 붙잡고 있을게.
누구야? 누군데?
야야야!
괜찮아.
야야야!
누구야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그렇게 얘기하지 말고.
들어와. 들어와 빨리 들어와.
나 연락 안 되면 뭐 어차피 신고되니까.
들어와 빨리 들어오라고. 들어와.
신고한다.
신고해. 신고해. 지금 신고해. 나가지 말고.
신고한다고 그냥.
신고하면 지금 하라고. 야, 니 일로 와. 안 쪼는데? 남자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쫄아. 좀 멋있는데?